총소리 멀리서 난다. 삼 층 올라감.
아, 잠깐만 서, 설정 좀 할게요. 그래픽에서 풀? 나뭇잎?
아, 나뭇잎인지 모르겠는데 그 키는 거 있음. 그 나, 어, 나뭇잎일 거임 아마. 풀. 풀 관련된 거 있음. 나뭇잎. 아마 나뭇잎일 거야, 나뭇잎.
차 소리.
아래 일 층에.
차 지나갔다.
한 발 쐈는데 안 맞네. <laughs> 와리가리 타는 것 봐. 귀엽네. 차 쪽으로 총 쏘는데 어디서?
모션 블러는 뭐야?
우리 말고 모션 블러 꺼도 됨. 뿌여짐 그거 키면. 반대편 아까 우리 왔던 건물에 일 층 안에 사람 있다. 어딘지 알죠? 옥상으로 올라와, 옥상으로.
올라감, 오케이.
아까 우리 있던 건물 있죠?
음.
그쪽에 사람 하나 들어가. 나 옥상에 엎드려 있음. 저쪽 저쪽 거기 거기 내 바로 바라보는 쪽. 저쪽 안에 건물에 사람 들어가 있음. 저기 주차장 있는 건물 왼쪽에 이 층짜리 주황 건물 지붕. 저 건물 안에 사람 있어. 문 닫아놔야겠다. 어차피 세이프 존이니까. 왜 안 나오냐?
너무 집중해서 눈 나빠질 것 같다고? 동감이.
님 그 등에 맨 스나이퍼로 한 발 쏘면 죽겠는데?
나 이거 샷건임.
피빵 따야겠는데? 등에 맨 거, 아, 그래? 라이플로 한, 라이플로 한 네 방 맞추면 죽겠는데?
일단 다른 데 쪽 보고 있을게요.
오케이.
옆에, 와, 우리,
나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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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 창고. 차고 쪽에.
어, 보임?
뭐야?
쏠 거야?
쏴봐야겠다, 한 발. 오, 맞았는데. 오, 많이 맞았는데, 쟤.
컷!
도망간다. 나이스.
어, 폭격.
이동해봅시다.
야, 나 구급상자 좀요.
나 우선 나 여기 있음. 아, 아, 님이 필요하다고?
아, 빨고 있다고, 빨고 있다고.
아, 오케이. 내려오세요. 값세. 내가 지금 총이 샷건밖에 없어가지고 저런 애들 거라도 뺏어 써야 돼.
진통제 하나만 빨겠음.
빨고 그 건물로 오셈. 쟤 죽어있는데?
어.
아씨, 저 녀석 총이라도 써야지. 오! 쏜다.
조심, 조심, 조심.
그, 내 쪽 오지 마셈.
어디 쪽에서 쏜 거야?
유저 있어. 저쪽 옥상, 옥상에 있어, 옥상에. 건물 옥상. 오른쪽. 안 맞았다. 까비. 건물 옥상에 있어, 걔.
우리 폭격존이에요.
어. 오케이.
세이프 존에서 좀 벗어났고 삼 분 정도 남았으니까.
음...
아, 지금 예은이도 집중 중이야?
아, 이거 뭐야. 내 옆에 누구야, 이거. 아, 뭐야. 내 옆에 사람 있었네. 아. 아.
죽었어요?
아, 템 먹는데 죽음. 갑자기 옆에서 총 쏨. 바로 옆에 있는데? <laughs> 백업 좀 해주지.
아, 내 옆에도 사람 있었음.
가지님 건물 안에 있는 거 아니야? 아, 샷건 한 자루 갖고 뭐 하자는 거냐, 지금. 정말 답답하네, 게임. 총을 너무 안 주네.
아, 사람 너무 많은 거 아니냐?
아, 템 챙긴데 죽여버리냐.
컷! 개새끼.
그거 약간 그거 패치해줬으면 좋겠다. 템 챙길 때 바깥에 화면 볼 수 있게끔. 템 챙기면 무슨 창 전체가 아이템 창으로 바뀌어가지고 누가 오는지 모르겠어. 소리도 안 들려. 아이템 창 끼면 소리도 안 들리더라고, 발소리도.
컷!
웃긴 게임일세.
병신새끼. 이 새끼 어딨어?
우선 하고 있으세요. 끝난 말이에요.
오케이.
아, 이거 근데 사운드를 더 못 키나 이거? 너무 작은데 소리가.
유아이가 그건가? 버튼 클릭음 같은 건가? 음...
어, 이 자식 스나 들고 다니네. 아, 근데 샷건이 진짜 좋은 것 같음.
아, 나, 에?
샷건이 진짜 좋은 것 같아.
샷건 근접 한 방임. 그 뭐냐, double barrel shotgun 있거든요? 그거 한 방이던데, 근접에서.
애는 샷건밖에 안 들고 다니면서 왜 에이케이 총알을 들고 다니냐? 뭐 먹을 만한 게 없는데. 이제 가스 온다. 뛰어야 된다. 이쪽 방향으로 뛰는 거지? 어차피 금방이라서 천천히 뛰어도 돼. 근데 총알이 너무 없다.
아, 총알 다 까놓고. 총 스폰율도 살짝 낮음. 샷건은 널렸는데, 권총이랑 샷건은 널렸는데, 라이플이 안 보여. 아, 아까 전에 님 죽인 애 시체한테 그거 있었는데, 팔 배율 스코프. 아, 아깝네.
이제 가야겠지? 가자 이제. 스물두 명 남았는데 좀만 빡게만 하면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? 아, 다섯 명 잡은 건 처음인데? 떨림 떨림. 설렘. 차가 한 대도 없네요 여기.
나는 네 판 하면서, 세 판인가 네 판 하면서 차를 본 적이 없음. 다른 애들이 타고 다니는 거 봤는데 내가 직접 본 게 없음.
<laughs> 외곽 쪽으로 빠지면 한두 대씩 있는데
모르겠으면 안 보이던데, 난. 내가 못 보는.
너무 님은 계속 도시 쪽으로 떨어져서 그런 거 아니에요? 애들 다 타고 날라가지고.
음, 이거 샷건 초크는 뭐, 뭐야? 당구대 초크랑 비슷한 거야? 와, 이거 안 까지는구나.
음.
이 총 겁나 흔한 건데. 구 밀리미터, 구 밀리미터짜리 총알만 줘도 되는데. 구 밀리미터 총알이 하나도 없네. 아, 존나 멀네. 근데 airdrop에서 뭐 뜰까요? 스나이퍼 뜨려나?
아까 보니까 길리도 뜨는 것 같던데? 어떤 애 길리 먹었더라고.
길리?
아까 그 이 등 죽일 때 걔 길리 입고 있던데. 초록 색깔.
컷. 아, 개재밌네.
보자. 한 군데 한가운데인데 지금? 칠 킬! 나 총알 칠십 발밖에 안 남았는데? 뭐지? 쟤 두 명인가? 두 명인가 보네. 예은이 왔어? 한 명은 위에 타고 있고 한 명은 아래 타고 있는 거 보니까.
열 명 남았고 한 명 이 집 안에 들어갔다. 저 집 왜 이렇게 따라오지? 다 외곽으로 잠깐 빠졌다가 들어옵시다. 이거 어그로 끌리면 골치 아프니까. 기름도 별로 안 남았어. 오, 씨발. 쏜다 이거야?
아, 피, 피 회복해야 되는데. 아, 머리 까졌어. 아, 머리 까졌네 이거. 아, 씨. 아, 씨발.